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배기성 역사 강사입니다. 배기성 역사 강사의 사자성어, 오늘은 여러분 지록위마입니다. 지록위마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 술록을 보고 말이라고 한다라는 것이죠. 이거는 중국의 진나라 황제인 승상 조고라는 사람이 그 굉장한 권력을 가지고 이거를 그 술록을 보고 이게 말이다라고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다 따라서 말이라고 했다라는 거죠. 여러분, 지금 경기도 성남시 분당을에 있는 김은혜라는 여자 후보가 바로 지록위마의 전형적인 사람입니다. 바로 그 바이든, 이 바이든 저놈 새끼가 국회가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는 말에서 바이든이라는 말, 윤석열의 말에서 바이든을 날리면으로 바꿨죠. 바로 지록위마의 전형입니다. 여러분들, 술록을 보고 말이라고 한다. 정말 그 지양되어야 할 모습. 요번 22대 총선의 그 시대 정신이 바로 윤석열 정권의 오만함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. 여러분들 지록위마를 잊지 마십시오. 김은혜도 잊지 마시고요. 경기도 성남시 분당을에서 반드시 김은혜를 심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, 배기성 강사였습니다.